드립니다.
님 만나러 가는 길이 가시밭 길이라도 당신이면 마다않고 저 세상도 따르겠네. 무거워진 발걸음도 새털 같고 칠흑 같은 밤중에도 대낮 같은데 아, 아, 그님은 어딨나. 하루를 천년같이 찾아 헤매이는 애달픈 한 사람의 천년한 사연. 밤을 새워 산까치는 눈물로 지새는데 그님은 소식 없고 긴 한숨만 쌓여가네. 무거워진 발걸음도 새털 같고 칠흑 같은 밤중에도 대낮 같은데 아, 아, 그님은 어딨나. 하루를 천년같이 찾아 헤매이는 해달픈 한 사람의 금천연학 사연 해달픈 한 사람의 금천연학 사연.
잘한다. <laughs> 어, 저는 이거 처음 듣는 노래인데, 어, 김용님의 노래인가요? 누구 노래?
김용, 김용미의 노래예요.
예, 김용님의 노래. 예, 그렇구나. 좋은데요. 제가 배울 수 있을까?
아, 충분히.
<laughs> 그래요. 어, 요즘 뭐 신인 가수 활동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려운 점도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어, 어려움을 해소하는 방법을 그, 그 우리 유치님들을 통해서 팬클럽이 많이 형성이 되면은 안 외롭다고 힘들지 않다고 합니다. 예. 사랑해달라고 한번 좀 얘기 좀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
예, 앞으로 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정말 열심히 선배님들 따라다니면서 아주 어떤 무대든 정말 열심히 할 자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불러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음. 음. 예.
<laughs>
박수! 야, 그래. 말도 잘해. <laughs> 그러면 앵콜곡 한 곡 더 예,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. 잠시만요. 예, 여자키. 계단.
터벅터벅 그 걸음으로 어느 세월에 내게 오나요. 저 푸른 하늘 새들처럼 날개를 달고 와야죠. 이리저리 돌아보면서 어느 천년에 내게 오나요? 더 늦기 전에 돌아와요. 빨리 빨리 오세요. 사랑아, 멀어진 나의 사랑아, 내 님아 보고픈 나의 사랑아, 어허야 내가 내가 간다. 그리운 내 님 곁으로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. 터벅터벅 그 걸음으로 어느 세월에 내게 오나요? 저 푸른 하늘 새들처럼 날개를 달고 와야죠. 이리저리 돌아보면서 어느 천년에 내게 오나요? 더 늦기 전에 돌아와요. 빨리 빨리 오세요. 사랑아, 멀어진 나의 사랑아, 내 님아 보고픈 나의 사랑아, 어허야 내가 내가 간다. 그리운 내 님 곁으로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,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.
잘한다. 예.